안녕하십니까, 고라니 여러분들, 디어입니다. 제가 이렇게 멀끔하게 차려입은 거 보니까 조금 어색하시죠? 오늘 특별한 장소에 나왔기 때문에 조금 갖춰 입어봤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제 어느덧 채널 구독자 수가 이만을 코앞에 둔 시점이 되었습니다. 아마 오늘 내일 빠르면 중으로 이만 명을 돌파할 것 같은데요. 그 이만 명 달성 정말 너무 감사한 일 아니겠습니까? 우선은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시고 응원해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제가 러닝 유튜버로 시작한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러닝 유튜버로서 정체성을 잡은 후에 여러분들이 지속적으로 참여를 해주셨기 때문에 이만 명의 구독자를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단순히 구독자 수에 좌지우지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진정성 있는 러닝 컨텐츠를 여러분들에게 전달해드리는 것을 최우선으로 해서 지금 채널을 운영해 나가고 있는데요. 이 이만 구독자를 달성하는 그런 기념하에 어, 좀 거창하게 이름 명명하여 팬미팅을 진행을 하고자 하는데요. 어, 오프라인에서 만나서 저에 대해서 좀 얘기도 떠들고 그리고 같이 무언가 뛰기도 하고 행사도 즐기고 상품도 나눠드리면서 그런 이벤트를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았는데, 마침 오늘 찾아온 레드 비주얼이라는 아, 그런 곳에서 이 팬미팅을 지원해 주시기로 하셨습니다. 그 밖에도 다양한 브랜드에서 지원을 해주기로 하셨는데 오늘 그 지원이 어떻게 좀 구체적으로 진행될지, 팬미팅 어떻게 좀 윤곽을 잡아볼지 얘기해보기 위해서 회사 방문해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더 레드 비주얼 본사입니다. 아, 이런 회사 건물에 올 때마다 제가 회사 생활을 하긴 했지만 어색어색한 것 같습니다. 이쪽에서 지금 지하에 자체적인 스튜디오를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스튜디오에서 이벤트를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하는데요. 우선 가서 그 행사 틀과 어, 그 밖에 사실 또 이것저것 솔직히 말씀드리면 준비하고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에 대한 미팅 좀 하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여자분들에 대해서의 이제 뭔가 취합이 이렇게 되면은 지금 아직 시간이 열흘 남은 거니까 그 항상 이 미니게임 하면서 사적으로 <laughs> 제가 사비를 털어서나 아니면은 그냥 소소한 아이템 같은 거 지급해주고 한 것도 있지만 지금은 그렇게 지원이 있는 상태에서 좀 더 체계적인 뭐 미니게임 또 이제 오셔서 이제 저를 만난다라는 것을 주목적으로 오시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결국 이 시간 자체가 만족스러워지고 즐거워지면은 이 뭐 저뿐 아니라 당연히 함께 지원해주신 브랜드 자체에도 당연히 좋은 많은, 상대적으로 많은 분들께 할 테니까 뭐 오 대 오 팀전 두 팀으로 해서 겨루는, 뭐 이게 모든 마라톤 행사도 그렇고 러닝 관련 세션이 대부분 다 오전에만 <laughs> 진행되다 보니까 뭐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러닝 클래스 그 임무도 그렇고 그 좀 오후 시간이라는 걸 제가 아예 <laughs> 생각을 못했었네요.
네. 음, 그쵸, 그쵸. 네.
오후로 그러면은 좀 하는 게 나을 것 같고.
자, 지하 일 층에 내려오니까 이렇게 자체적인 스튜디오가 있습니다. 이 안에서 좀 편하게 팬미팅, 큐 앤 에이 이런 것들 좀 진행하고, 그리고 뭐 미니게임도 좀 진행하면서 이 이벤트 품목 뭐 좀 지급도 해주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다양한 브랜드와 지금 접촉을 했습니다. 여러분들께 그저 좀 보답드리고 싶은 마음에 아, 최대한 긁어 모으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여기가 어떻게 좀 갖춰져 있는지 보면서 구체적으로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에서 이제, 어, 메인 행사를 진행하는 거겠죠.
감사하게도 이쪽, 어, 스튜디오를 이용해서 이만 구독자 기념 이벤트를 잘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서 뭐 큐 앤 에이나 뭐 아니면은 또 미니게임 이런 것들을 좀 이쪽에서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굉장히 쾌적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생각보다 널찍해서 지금 이런 촬영 장비는 뭐 당연하지만 다 이제 빠질 거기 때문에 이런 거를 빼고 뭐 의자로 이제 두 열 뭐 이렇게 해가지고 세팅을 해가지고 뭐 이렇게 진행을 해도 될 것 같고, 어, 아, 이게 너무 감지덕지한 그런 <laughs> 상황이네요.
부끄럽게도 뭐 팬미팅이라는 이름하에 하는 거다 보니까 큐 앤 에이 좀 시간을 저 깊게 가져가도 길게 가져가도 될 것 같은데, 인당 많으면 세 개, 두 개, 세 개까지 해서 큐 앤 에이 한 시간 안쪽으로 좀 진행하고 하면 될 것 같고, 그 후에 뭐 미니게임 진행하고 그 후에 합동런 진행하고, 어, 이러면은 또 딱딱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해당 회사 건물 옆에 한강 바로 옆이 이렇게 이어져 있거든요. 한강이 보이진 않는데 올림픽대로에 막혀서, 근데 공원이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로 합동런을, 어, 좀 진행을 하면 딱 맞을 것 같거든요. 오, 길이 잘 돼 있고 한산합니다. 물론 지금 제가 평일 낮 시간에 와서 그런 거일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여기에서 한 열 명, 열다섯 명, 어, 러닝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행사 기획 미팅 그리고 사전 답사 등이 마무리되었습니다. 행사 정확한 일자와 장소는 삼십일 일 오후 세 시에 증미역 인근에 있는 예회사 건물과 그리고 한강공원 쪽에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어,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겠죠? 어, 계셔주셔야 됩니다. 어, 그분들 열다섯 분을 모아서 이 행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행사는 큐 앤 에이 그리고 뭐 수다 아, 이런 거 좀 진행하고 미니게임 진행하면서 뭐 행사 이벤트 품목 이런 것들 지급해드리고 합동런으로 해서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신청하시는 방법은 제가 본문과 댓글에 구글폼 링크를 드리겠습니다. 그 링크에 신청을 해주시면은 열다섯 명이 넘어간다 하면은 추첨을 하고 열다섯 명이 안 된다 하면은 뭐 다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꼭 참여 가능하신 분들만 당연하지만 신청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오셔서 사실, 어, 정말 저를 만나고 뭐 좀 뭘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베네핏은 있긴 하겠지만 엄청나게 뭐 특별하게 뭐 그런, 그런 행사는 아닌 <laughs> 민망합니다. 사실 이름을 제가 거창하게 뭐 팬미팅 뭐 이렇게 말하기는 했는데 팬이라고 저가 지칭하는 게 사실 좀 그런 게, 저는 다 같이 함께하는 러너라고 그냥 생각을 항상 하고 있고, 그 러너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제가 이게 러닝 이 유튜브를 시작했던 취지 자체를 다시 말씀드리면은, 한창 러닝 붐이 가속화되기 시작했던 작년 초중반, 아, 이거 정보의 누락과 좀 편협하게 들어가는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불이익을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취지하에 이렇게 러닝 유튜버 활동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 마음을 당연하지만 잊지 않고, 아, 여러분들과 항상 함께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관심 가져주신 분들, 그리고 이만 구독자를 달성하게 만들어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고, 어, 참여하시는 분들께서는 같이 즐겁게 행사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많이 신청해 주시고, 음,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디오였습니다.